최근 빡룡은 아프리카 이적 이후에 이런저런 컨텐츠를 참여하고 있는데, 아프리카 이적 후에 가장 처음 도전한 컨텐츠는 최또님 얏밥 배그 대회이다. 하지만 빡룡의 게임 실력은 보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처참한 수준인데 과연 빡룡은 잘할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여기 어디예요? 나 죽어?
헐, 귀여워. 이적생의 육 점 오 시간? 보긴 해야지. 이거 보고 노래 준비해야 돼.
엄마! 아, 저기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오, 오, 꺾을 줄 알아. 숨을 줄 알아. 오, 총을 그렇게 쏘. 자, 일단 이 노래 교실하고 <laughs> 마셔볼게요. 와우, 와우, 놀랬어요, 저는. 일 라운드 론도, 이 라운드 에란겔, 삼 라운드 사녹 이렇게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벤트전은 사녹이고요.
응.
자, 일, 이 라운드 일 등팀에게는 지원금 이십만 원, 별풍선 이천 개.
와.
그래가지고 인당 각 오만 원에 플러스 각 오백 개 이렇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규칙! 게임 규칙! 없어요.
예?
그냥 해주시면 되고요.
<laughs> 예, 네.
<laughs> 네, 규칙 없습니다.
다들 배그 몇 시간 하셨나요?
오케이.
걸요?
저 열 시간 했습니다.
이제 열
어떤데?
열 시간이요?
시간?
총 플레이 타임이요?
열 시간 어떤데?
오,
여, 열두 시간 했네요.
내가 캐리해줄게, 얘들아.
열두 시간 어떤데?
그럴 수 있...
괜찮아, 나 캐리할 수 있어.
맞아요.
우리 잘해보자.
저도 한 삼십 시간인가 때 대회 나간 적 있어요.
뭐야, 열아홉 시간 했어요.
그럼요.
열아홉 시간. 아닌가? 열두 시간? 저도 비슷해요.
제가 빡룡님 말
인정돼.
네.
편하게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빡룡님 그거
아, 저 너무 좋죠.
우와.
아, 좋아요.
친구
우와.
저, 저하고도 편하게 해요, 다들.
다 말 편하게 하자. 혹시
좋아요,
맞아.
나이 궁금한 사람 있어?
좋아요. 좋아, 좋아.
아니면 다 친구 친구?
좋아.
들어보자.
저 로, 로딩 중, 로딩 중!
안녕하세요. 신혜님 안녕하세요.
로딩 중!
아, 로딩 중이구나.
안녕하세요.
일 번, 일 번 이걸로. 우리 론도에서 시작을 하거든?
어, 어, 어.
응.
혹시 론도 자신 있는 데 있어?
와, 나 진짜 아무것도 몰라.
와, 나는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론도.
아, 진짜?
나도.
응.
그러면 짤파를 가볼까?
사녹은 좀 연습해봤는데. 응.
이, 이렇게, 이렇게 돌까?
짤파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오케이.
거기에도 가도 돼. 응, 응.
오케이.
어, 이쪽으로 가.
상관없어. 최대한 차 끌 수 있으면 차 끌고 가야 될 때?
두 명? 응. 두 명 차 한번 찾아봐야겠다.
우리 일단 여기 바로 아래 모여가지고 내려서 파밍한 다음에 가자.
응.
오케이, 오케이.
자, 멀리 파밍을 위해서 이동을 하겠죠.
가자.
그리고 십사 팀.
어디서 누가 차를 끌고 가냐?
어, 근데 왜 이렇게 아무것도 없지? 어떻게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골라도 꽝을 골라슈.
어떻게 이렇게.
되게 우리 화목하다. 너무 좋아.
그니까. 아, 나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laughs>
어, 그냥 화목함이 된 것 같아. 우리 건강만 하면 되지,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우리 다치지만 않으면 되지.
맞지, 맞지, 맞지.
허물 안...
자전거?
내가 또 산악 자전거를 주워왔거든.
아, 건강, 건강 챙기네.
그럼 그럼. <laughs> 빡룡이는 걸어와. 나 갈게.
나 걷는 거 좋아해서 괜찮아. 유산소잖아.
<laughs> 회원님!
야.
회원님! 지금 이렇게 달리시면 안 돼요.
헉헉, 얘들아, 나도 같이 가.
회원님! <laughs>
<laughs> 나도 같이 가.
회원님, 조금 더 열심히 허벅지 근육 땡기도록.
<laughs> 나 혼자 테일즈 런너 하는 거 같은데 괜찮은 거지, 이거?
안 돼.
그럼.
빵용아, 이거라도 타자.
나 너무 좋아! <laughs> 사랑해!
어?
와, 사랑해.
약간 지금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고수가 있다면 쟤네 뭐 하는 거지? <laughs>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
멋지, 멋지다, 로잘린!
얘들아.
어, 여기 엄청 싸우는데?
와, 미쳤다.
차 시동 꺼!
그래, 우리 여기 먹어놓자, 일단.
Z, Z, Z!
여, 여기.
Z 시동 끄고.
저기 사람 있겠다.
혹시, 어, 기다려봐. 얘들아, 보고 있어봐. 얘들아, 지금 여기 뒤쪽에 사람 있거든? 이 번?
뒤에?
어, 야, 차
지금 일 좋아?
어디?
온다, 차, 차!
아?
저기 차 두 대 와.
으흠. 지금 쟤네 세우는 것 같다. 얘들아, 쟤네 지금 세우려고 해? 우리 지금 양각이야, 얘들아. 너희 피 없으면 피 먹고 빠지는
응, 응.
우리 빠져야 되기는 한데.
사람 차 쪽에도 연막 하나만 뿌려줄래?
우리 지금 사각이다, 사각.
연막이 없다.
와, 씨, 좆됐다.
찐탱 금지야.
응?
음, 난 찐텐이야, 지금.
<laughs>
이게 찐텐이긴 해.
차, 차라도 타는 게 낫지 않게. 와.
제발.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됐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차 이거 갖고
오케이.
아, 나 버려, 그냥.
아유.
어?
아유.
어쩔 수 없어. 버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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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보급 떨어지는데 위쪽에서 자, 혼자 남은 앵그리 디노. 아, 아 십사 팀 한 차에 타고 있었죠.
자, 여기 앞에 자 조심. 여기 앞에 세워서 오,
비료.
응.
안돼, 뒤로
아우, 아유, 사람을, 사람을 치면 어떡해!
오,
아, 그런데 뭐해!
사람을, 사람을 치면 어떡해!
뭐해! 팀킬! 업었어요. 왜죠? 안 살리나요?
이럴 수가.
집 안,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
<laughs>
자, 이런 장면들도 얘 나와주는 거죠. 자, 자기가 치고 자기가 살리는 결자 해지해주는 모습입니다.
어. 나 회복했어?
응, 나 어, 회복했어.
응, 응.
사람 있는 것 같아, 여기.
올라.
오, 좋아. 그냥 바로 죽여버려.
어, 여기 온다, 온다. 여기, 여기, 여기.
아씨, 안 보여.
아, 들어가 있어. 쟤네가 지금
이쪽, 이쪽, 이쪽.
잡아.
잘했어.
팀이 굉장히 좋은 위치를 잡았습니다. 서클도 가깝고요. 서클 안으로 진입하는 십오 팀을 적극적으로 노려주고 있습니다.
아, 어! 어!
응.
아,
어디서 쏘는 거야? 와.
때려?
옆에 쏜다.
미안해. <laughs>
우리 들어가야 돼? 차 바로 타고 들어갈 거야?
어, 어.
응.
어, 타? 나 간다?
타.
쟤 칠까?
저 사람 치고 가, <laughs> 치고 가자는 안 되겠죠?
안 돼, 안 돼, 안 돼.
치다가 우리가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여기 원 먹을 거야?
응.
내려.
일단 박아.
돌 이거 끼면서 봐야 돼?
아, 여기 좀, 아, 차로 좀 엄폐하면 좋은데.
돌, 어, 엄폐해야 되고.
여기, 여기 있다.
내가 차 다시 끌어.
거기 있다. 걔 잡아.
그거 봐줘?
좋아.
차 안 치게 조심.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야, 좀만 뒤로 뒤로.
응.
오케이, 됐어 됐어.
엄폐하고서 싸, 싸야 돼.
어!
기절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하고 있어. 우리 너무 잘해.
근데 나 이제 없어.
구상 있어, 무지야?
힐템이 없어.
음, 나 없어.
무지.
자, 십삼 팀 두 명. 지금 어 식생이 없어요. 십삼 팀 식생이 없고 지금 십사 팀은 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들아 우리, 얘들아 우리 들어가야 돼?
응.
차 다시 끌고 갈 거야? 차 바로 타?
에스유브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리드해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차 다시 끌고 갈 거야? 차 엄폐 우리 남.
자, 그런데 지금 타이어가 하나 나갔나요? 제대로 안 가고 있어요. 어, 내렸습니다. 내렸습니다.
차 엄폐 삼아서 차 엄폐 삼아서
내렸습니다. 자, 십삼 팀, 어, 잠깐만. 한 명 다운.
나무에 숨어, 나무.
엄폐 삼아서 차 엄폐 삼아서.
아! 잠깐만!
아!
아!
어, 두 명 다운! 뭐야!
아, 우리 버려, 우리 버려. 백월아, 백월아, 우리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백월아, 우리 버려.
아, 잠깐만.
버려 버려.
잠깐만 잠깐만.
엄, 엄폐물로 써 나를.
우리 버려. 보고 있어. 가까이 왔어, 가까이 왔어.
아!
<laughs> 아깝다.
와, 아까워.
하지만 빡룡은 일 라운드 이 등을 했지만
와.
한 번은, 나, 아, 뒤에, 뒤에.
이어지는 이 라운드와 삼 라운드는 조기 탈락을 해버렸고 개인전인 이벤트전을 하나만을 남겨두고 마는데.
아.
와. 제발 살려주세요. 아! 너무해.
아우 맛있다. 아우 맛있다. 아니 사이다 큐비는 뭐야?
살려주면 춤이라도 춰드리려고 했는데. 감사합니다. 꼭 이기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예.